안녕하세요. 향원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인 이 아이는 메튜샤 금인데요. 색깔이 너무 이뻐서 날씨도 우중충한 데다가 잔뜩 흐려서 불쾌지수도 굉장히 높은데요. 여러분들이 이 아이를 보시고 힐링이 되셨으면 하고 제가 이 아이를 분갈이 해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 아이를 몇 개가 들어갈지를 몰라서 여기 요 화분에 할 건데, 요 화분은 제가 지난번에 판매를 했던 아이인데 요 가운데 노란색이 너무 보면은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기분 좋은 요 노란색 화분에다가 요 아이 메튜샤 금 얼굴 너무 이쁘죠? 색깔이 너무 이뻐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아이예요. 요 아이를 합식을 할 건데 일단은 여기 이렇게 깔망을 큼직하게 깔았고요. 그 다음에 마사로 배수층을 일단 넣어줄게요. 저 배수층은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. 이 아이가 지금 얼굴은 너무 이쁜데 이 목대가 와리바시만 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얼굴만 꺼내놓고 전부 다 푹 묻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쁠 것 같은데 이거를 목대가 가는 애들은 흙 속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이 목대로도 양분을 흡수하다 보니까 목대가 빨리 굵어져요. 그래서 2년, 3년 키우시다가 그 이후에 목대를 밖으로 꺼내 주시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너무 목대가 가늘어서 제가 이 아이를 이제 다 털어서 흙에다가 푹 묻어 줄게요. 색깔은 너무 이쁘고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가격이 싸지가 않아서 제가 좀 가격 싸고 이쁜 아가들로 좀 찾아봐 주세요 했는데 알아봐 준다고는 했는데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일단은 이 아이를 이렇게 얼굴 너무 이쁘지 않은가요? 이쁜 얼굴 보고 계세요. 제가 흙을 털고 있을게요. 그 다음에 지금 하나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두 개, 한 세 개 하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. 세 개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좀 풍성하게 심는 거를 좋아하니까 5개가 들어갈지 4개가 들어갈지 일단은 꼽아 봐야 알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지금, 잠시만요. 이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얼굴이 이쁜 아가로 이 아이가 좋겠어요.
너무 집중했나요? 말이 없어졌죠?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를 꼽아 놨어요. 두 개를 꼽아 놨는데 요 아이 하나 마저 털었는데 잘 보이시나요? 마저 털었어요. 지금 요 화분이 지금 세 개를 꼽아 놨거든요. 세 개를 꼽아 놨는데 지금 요렇게 세 개, 이렇게 세 개 괜찮을 것 같아요. 세 개만 심어도. 잠시만요. 흙 버리고 올게요. 지금 이렇게 세 개를 흙을 털었는데 이 아이를 배치를 하실 때 어떻게 하냐 하면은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배치하는 방법. 요 지금 화분이 여기가 앞이에요. 요 정 가운데인데 여기 아구자가들이 달렸잖아요. 그러면은 아가자가들이 자구들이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심어주는 게 이뻐요. 아가들이 밖으로 나오는 게 이쁜데 지금 요 아이는 애기가 너무 커서 가운데로 둘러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, 제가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심으실 때 이리도 넣어 보시고 저리도 넣어 보시고 이쁜 모습을 찾으셔야 돼. 그냥 이 저기 뭐야 꼽아 놓는다고 요 아가들이 이뻐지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꼽아 놓으시면은 딱 표시가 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이쁠 것 같죠? 어떤가요? 하나 까뜩 이쁘지 않아요? 영상에 잘 나오나요? 이렇게 이쁜 모습. 이 아이가 금이라서 지금 색이 너무 이뻐서 요거 보시면은 분명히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. 요렇게를 할 수도 있고 두 개를 하나를 더 뽑아서 요 가운데다가 큼직하게 심어도 이쁘기는 한데 지금 얘네들이 저기 에오니움과잖아요. 그래서 에오니움과들은 쑥쑥 잘 자라니까는 요거 세 개만 심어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때요? 한 다발, 한 다발에 꽃다발 같지 않은가요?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이쁘죠? 됐어요. 요 정도로 해서 이제는 흙을 넣어서 잘 이쁘게 만들어 볼게요.
어느 쪽을 먼저 넣어둘까요? 여기 뒤에가 비었으니까 요 빈 부분에다가 흙을 넣어줄게요. 하나를 더 해야 되나 고민이 되네요. 아, 요 정도도 이쁘죠? 요 뒤에가 좀 비어서 꽉 채우고 싶기는 한데 얘네들이 성장 속도가 빠른 애들이라 너무 꽉 채워버리면은 요 아이를 내년에 분갈이를 또 해줘야 될 거예요. 또 해주기에는 조금 너무 뭐라 그럴까, 아가들 힘들어 할 것 같으니까 그냥 세 개만 심어서 요 정도로 그냥 하나 까뜩 꽃다발처럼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 욕심 같아서는 그냥 많이 꼽아가지고 풍성하게 해주고 싶은데 성장 속도가 빠른 아가들은 너무 풍성하게 심으면은 분갈이를 자주 해줘야 되니까, 자주 해주다 보면은 아가들이 스트레스 받으니까 스트레스 안 받게 한 2, 3년에 한 번씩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여기 이렇게 잡고, 아, 됐어요. 뭐 애들이 하나도 안 움직였죠? 이렇게 해주시고, 얘네들은 핀셋으로 흙을 다져주기는 힘드니까 요런 가는 봉 같은 거 하나 있으시면은 요런 아이로 이게 빈 공간에 살짝만 들쳐서 이렇게 흙을 다져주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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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렇게 다져주시고, 요 가운데도 이렇게 아가들만 살짝 잎만 다물이면은 이렇게 다져주세요. 잠깐만요. 아, 색깔이 너무 이뻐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이쁘죠? 힐링 될 것 같지 않으세요? 저는 이 아이를 보는 순간 너무 이뻐서 망설였어요. 가격이 조금 사악해요. 그래서 지금 싼 걸로 알아보고는 있는데 싼 게 좀 있을라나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 아이 얼굴이 한 요만한 거 하나에 10,000원씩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하나에 10,000원씩 하는데 그 애들은 목대도 하나도 없고 땅바닥에 딱 붙었는데, 땅바닥에 딱 붙은 아가를 언제 키우겠어요. 얼굴도 들쭉날쭉한 데다가 입장도 길었다 짧았다. 그 아이들이 좀 다져져야 이뻐질 텐데.
자, 이렇게 흙을 빡빡하게 넣어줬는데요. 이 아이들은 지금 위에 흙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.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는 애들은 굳이 마사를 지금 넣어주려고 하지 마시고 나중에 이 아이들이 조금 자라서 올라오고 여기 공간이 비어지면은 그때 마사를 넣어주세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여기 마사를 아 나는 마무리를 해야 직성이 풀려 그러시는 분들은 마사를 넣다가 요 잎장 다치고 떨어지고 부러지고 하면은 안 넣어준 것만도 못하니까 마사는 나중에 천천히 넣어주세요. 요렇게 지금 요렇게 이쁘게 잘 됐어요. 요거 이렇게 여러 개를 심으실 때는 이렇게 배치만 흙을 넣기 전에 일단 아가들 먼저 배치를 해서 화분에 저기 뭐야 아니야 화병에 꽃을 꼽듯이 일단 아가를 먼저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어떤가요? 이쁘겠죠? 요 에오니움 종류들이 이제부터 가을에 동형 얘네들이 이제 일어날 텐데 얘는 잠을 안 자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분갈이를 한 거예요. 잠시만요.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어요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? 아가들이 지금 화분이 조금 큰 듯한 느낌이 들죠. 근데 얘네들은 방법이 없어요. 금방금방 커버리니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 크게 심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아가들이 힘들어 하겠죠. 분갈이를 자주 하면은 새끼 자구가 성장을 잘 못하니까 그냥 요 정도로 그냥 냅두고, 어쨌든 지금 요 화분하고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메투샤 금이었어요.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